아멘. 간증을 안 하시나?
먼저 해. 빨리 해.
Recording in progress.
바쁘신 분 없으세요? 아,
아멘. 제가 먼저 잠깐 할게요.
그래.
긍휼하심을 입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사니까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긍휼하심이 아니면 숨을 쉴 수가 없겠죠.
아멘.
그 긍휼하심을 다 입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입은 우리가 또 누군가에게 긍휼함이 나가야 되는데,
아멘.
나는 아직까지 아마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데는 되고 어떤 데는 안 되고 뭐 그러니까 그의 은혜 앞에서는 그냥 아멘하고 가면 되는데, 뭔가 또 들으면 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오빠가 말씀하시는 그 긍휼 중에서 나에게는 용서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오빠가 말했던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 나에게 미쳤는데 하면서 한 번 더 그 긍휼하심 생각하는 시간이 되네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언니 할 거야.
아멘.
제가 할게요.
네.
저는 정말 긍휼을 몰랐던 사람인데 아침에 아까 말씀하신 중에 딱 오는 게 헤세드가 없으면 사탄에게 넘어진다. 와, <laughs> 이거 오늘 하나만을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는 뭐 긍휼을 베풀고 있는 것도 아직 모르고, 아, 이 긍휼 헤세드가 없으면은 판판이 사탄한테 지는구나. 아, 그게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셨고, 긍휼과 헤세드가 요람이 십자가다. 아, 목사님 매일 말씀하시는 십자가의 죽음을 오늘 아침에 저에게 더욱더 선명하게 보여주셨고, 목사님이 긍휼로 태어났다. 영시 형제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아침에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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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깜깜했던 봉사를 눈을 뜨고 보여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야, 이렇게 이 긍휼의 뜻이 이렇게 깊고 오묘한지 정말 예전에 미처 몰랐네요. <laughs>
아멘. 아멘.
야, 정말 막 완전히 그 구석구석의 긍휼의 그 구석구석 모태, 하나님의 창조의 모태, 엄마의 자궁, 그런 모든 것을 들어서 정말 우주를 그냥 완전히 그냥 총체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아멘.
아, 이거 그래, 이 찬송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멘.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이렇잖아요. 긍휼이 없는데 아무리 여기려 해도 안 되잖아요.
아멘.
안 되는 길을 가려고 했던 거야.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 바꿨어요, 제가. <laughs>
<laughs>
긍휼히 여김 받은 자는 긍휼히 여겨지겠네 이렇게 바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야, 참 우리가 이 긍휼을 이렇게 받고 있는지 정말 몰랐어요.
아멘.
모든 것이 긍휼, 예, 긍휼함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에 있잖아요.
아멘.
뭐
아멘.
네.
룻의 자리에도 있고 뭐 정말 최종적인 마지막에 그 예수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에 이게 완전한 재창조. 우리가 완전히 지금 재창조됐잖아요. 결혼했어요.
아멘.
정말 재창조.
아멘.
아멘.
야, 이걸 뭐 하여튼 막 그 이제 그 많은 뭐 많은 뜻을 가진 그 함축된 그 헤세드 그 긍휼을 우리가 받았다는 게 이게 중요하죠. 아무리 뜻이 좋고
아멘.
아멘.
우리가 못 받으면 뭐 하겠어요. 아무리 비가 내려도 우리는 다 가리고 한 톨의 그 정말 생수도 먹을 수 없었던 그 세계에서 이렇게 긍휼함으로 이렇게 재창조됐다는 거.
아멘.
우리 이게 정말 너무 있을 수 없는 일이 진짜 있잖아요. 그 모압 여자가 뭐 10대까지 그 장자들 총에 들어올 수도 없어요. 우리는 선악과 먹은 아담의 후손으로 도저히 동산을 회복할 수가 없는데 이 긍휼함으로 정말 이렇게 재창조된 이 세계에 이렇게 부름받아와가 모든 것을 그 보호받으면서 정말 그 엄마 뱃속에서 그 아기가 날 수 있는 그 자궁은 모든 것이 그 아기에게 그 적당 맞도록 이렇게 조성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명이, 그 연약한 생명이 생산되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인생을 이렇게 첫 창조해가지고 이렇게 재창조하는 이 여기까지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 자신으로 이렇게 왔다는 거잖아요.
아멘.
정말 사람으로. 이게 실수 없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실정에 오늘 아침에 이걸 정말 이렇게 정말 자세하게 정말 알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멘.
정말 이거 모르면 감사를 못해요.
아멘.
아무리 긍휼을 우리가 몰랐잖아요.
아멘.
근데 이걸 정말 알게 하신 분이 우리 앞에 오셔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또 너무 이분의 마음 속에서 자궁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영식형제가 이렇게 안 오니까 긍휼로 정말 그 마음으로 헤세드의 마음으로 오니까 십자가 운명으로 오니까 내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아멘.
정말 감동입니다. 목사님 감동이라고 진짜 감동.
아멘.
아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우, 영식이 오빠 오늘 아침에 너무 감동적이고 감동입니다. 정말 내 자신을 모르고 산 사람이잖아요. 간음할 수밖에 없는 이 사람을 왜 간음할 수밖에 없냐 오빠가 말씀하실 때, 아, 참 남편이 없고 참 아버지가 없어서 간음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내가 그 자신이잖아요. 내가 간음할 수밖에 없는, 응? 그 선악과 묵은 사람은 다 간음한 사람이다. 이탈한 사람은 다 간음한 사람이다. 자신의 정체성을 모르잖아요. 이탈한 사람은 내가 누군지를 몰라요. 이런 사람을, 응? 그 긍휼이 베푼 사람, 응? 간음에서 돌 맞아서 다 죽어간 사람을 죄 있는 사람 와서 돌로 쳐라. 그런 사람을 만났잖아요. 야, 우리가 이렇게 아까 그 영자 언니가 하는 말씀처럼 긍휼을 받은 자는 긍휼을 누려진다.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랑을 받겠어요? 어떻게? 응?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이 사람 왜 사랑을 못 받냐? 응? 모르기 때문에. 간음한 여자가 어떻게 알겠어요? 세상에 남편, 응? 열이면 무슨 소양 있어요? 참된 남편 하나 받아 못하는데. 예, 오늘 이렇게 우리를 간음한 여자를 돌 맞아서 죽을 여자잖아요, 세상에서. 그런데 그 한 분을 만났다는 게, 응? 우리가 라합이 작은 모태라 했잖아요. 작은 모태에서 나온 사람이 십자가에 뛰어내릴 수 없는 그 예수가 라합이라 했잖아요.
네.
그 사람을 모태에서 나온 사람을 만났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응?
아,
내 생명을 구해준 그 사람을 만났다는 것이, 야, 오늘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왜 세상에서 돌 맞아 죽은 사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자로 우리를 인도해 줬잖아요.
음, 네.
그 사람을 만났다는 게, 예, 오늘 야, 얼마나 감사가 된지. 거듭난 사람, 응?
아, 예.
우리 앞에 거듭난 사람을 만났다는 게 그 모태, 자궁의 모태가 라합이라잖아요. 라합이 긍휼히 여기는 헤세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뛰어내릴 수 없는 그 사람이 헤세드, 긍휼이잖아. 긍휼. 야, 이런 사람을 우리가 만났다는 것이, 오늘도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나 같은 사람을 교회에서 귀히 여겨주니까, 얼마나 내가, 그 긍휼을 받았잖아요.
아멘.
사랑, 헤세드 사랑. 어디 갈 데 없는 여자를 교회에서 이렇게 천하보다 귀하다. 교회에 두른 사람은 어떤 사람보다 천하보다 귀하다. 귀함을 받잖아요, 내가. 야, 어떻게 이렇게, 우리를 그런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모태 속에다가 니도 그 안에 있다.
아멘. 아멘.
십자가에 뛰어내릴 수
아멘.